그러고 보니까 여기 악기도 있네. 이건 뭐죠? 띵띠링띵띵 만나면 좋은 친구. 으아! 으아! I'm barbarian! 으아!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양 있는 학생들이 들어본 게임 유튜브 운학TV 운학입니다. 자, 이번 시간 밴디와 잉크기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챕터 이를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The Old Song, 아주 오래된 노래라는 챕터 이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죠. 어, 바로 시작인가? 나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아직, 아직 그 일 편의 공포가 가시지 않았는데? 어, 어. 챕터 이. 어, 머리야.
My head.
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What happened?
아.
Well, I guess there's only one thing to do. Press on. See if I can find a way out.
자, 일단 나가는 길을 찾아야 합니다. 지난번에 썼던 도끼가 있구만. 누가 도끼를 이렇게 곱게 여기 기울여놨지? 내가 이랬을 리는 없는데? 일단 지금 Find a new exit, 새로운 출구를 찾으세요. 어, 좋습니다. 오, What the? 아! 아! 일로 가는 게 아닌가? 길 한번 둘러봅시다. 웬 관들이 있지 여기? 아, 일로 나가야겠구만. 에이! 에이! 아, 누구 있습니까? 웬 관들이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어, 됐다 됐다. 오, 뭐야? 이러지 마! 무서워! He will set us free. 그가 우리를 자유롭게 해줄 것이다. 뭐야 이거? 뭔 소리야? 어, 아이템 아이템. 아, 오케이 오케이. 무슨 내용일까요 이거 도대체? 뭐야, 계란, 계란인가? 계란인가 이거 뭐지? 뭐가 담겨있는 거지? 음.
How did this place get so big?
아, 이 장소가 이렇게 컸었나? 라고 하면서 뭐야? 세미 로렌스의 목소리라고 합니다. 오케이. 이건 뭐야? 버튼 같은 게 있는데요. 이 버튼은 뭐에 쓰는 물건인고? 어.
그러고 보니까 여기 악기도 있네. 이건 뭐죠? 어? 뭐야? 되네? 띵띠링띵띵 만나면 좋은 친구. 벽에 있는 것들도 다 뭔가 그린 것 같이 돼 있고요. 바닥에는 뭔가 사악한 악마를 소환할 법한 마법진이 그려져 있고, 여기도 버튼이 있네. 자, 버튼 하나, 버튼 둘. 일단 지금은 눌러지지 않는데 이 게임이 보니까 어 나중에 눌러지는 게 있더라고요. 나중에 상호작용되는 게 있어서 일단은 지나가 보겠습니다. 와, what the... 뭐야? 웬 쓰레기통? 어우, 지금 잉크겠죠 이거? What the?
Hello?
어?
Excuse me, can you help me?
여기 사람 있어.
Hello?
말도 안 돼. 뭐야?
Where the hell did he go?
아니 주인공은 왜 이렇게 침착한 거야? 여기서 사람을 보면 당연히 깜짝 놀라가지고 막 <gasps> 해야 되는데, 어 저기요, 도와주시겠어요? 제가 여기 갇혔거든요. 뭐하는 짓이야. 잉크들은 뭐 하는 거죠? 잉크들 먹어봤자 아무 쓸모없는 것 같은데? 일단은 그냥 두고 가겠습니다 이거. 어 뭐야? 버튼이 있네 여기도? 버튼 세 개. 버튼 왜 이렇게 많아 이거?
I need to get power to this gate somehow.
음흠.
Should be a couple switches nearby. Then maybe I can open it.
아, 스위치 세 개 켜야 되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스위치 위치 다 확인했죠. 목표를 포착했다. 좋았어. 하나. 아까 받았지? 아, 여기 또 가야 돼? 으. 나 여기 왠지 소름 돋아. 뒤에서 와 나올 것 같아. 오, 소름 돋습니다. 응. 여기 어딘가 있었는데. 오, 조심조심. 하나? 한 개 더 있었죠 여기 근처에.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둘. 오! 이거 뭔가 누를 때마다 뭔가 바뀔까봐 겁, 겁납니다 너무. <laughs> 이제 문을 올려야 돼요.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여기 밑에서 손이 확 올라올 것 같아. 제발 그런 일이 없기를. 하, 하, 등에 식은땀이 잘잘. 원래 이런 게 있었나? 등에 식은땀이 잘잘. 와! What the? 아니 소리가 너무 커 이거. 무서워. 계세요? 뭐? 왔다. 누구야? 누가 있는 거야? 가까이 오면 내가 도끼로 그냥! 에? 아무도 없나? 오. 세미 로렌스의 목소리 또 있습니다. 어. 조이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Looks like the stairwell's flooded. If I'm gonna get out of here, I'll need to find a way to drain it.
어. 아, 이거를 이제 물을, 잉크를 뺄 방법을 찾아야 되는군요. 파워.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불 켠 거구나. 아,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 불이 켜졌네. 아, 밝으니까 좀 낫네. 이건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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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야? 와! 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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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잉크 괴물! 이 따석들이 mimic이냐 너희들? 뭐하는 애들이야 너희들? 집에 가! 어, 여기 어디야? 어. 뭐지? Music Department 라고 돼있네요. 디렉터 세미 로렌스. 이 만화에 음악을 만든 사람이 이제 세미 로렌스인가봐요. 만화 주제곡 같은 건가 보네. 뭐야 이거. 무섭게 시리. 저기 왜 날 쳐다보고 있니? 나 일로 안 가. 레코딩 녹음실인가봐요. 여기가 음반 녹음실인가 보네. The Lighter Side of Hell. 지옥의 밝은 부분? 이라는 음악인 것 같습니다만. 어? 뭐야? 여기가 이제 악기를 연주해가지고 합창하던 그런 곳인가 보네요. 여기 녹음, 녹음기가 있네. 녹음기가. 여기서 이제 노래 불러가지고 녹음해서, 어, 뭐야? 날 쳐다보고 있네? 어, 구경꾼이네. 주제곡을 만들었나봐요. 자, 수지 캄벨의 목소리입니다. 어. 헤이. 여기 메인 보컬, 어, 피아노다. 오! 꽤 좋은데? 소리가 꽤 괜찮습니다, 상태가. 여기 이거는 뭐 첼로인가? 베이스 첼로? 어, 이런 것들이고요. 어? 이거는 드럼? 쿵쿵쿵쿵쿵 쿵쿵쿵 드럼. 오케이. 이름은 모를 악기. 어쨌든 뭐 이런 것들이 있군요. 어, 어 일로 가보자. 까꿍. 뭐야 이거? 왜 이래? 무슨 일이야? 어? 문이 왜 이렇게 자꾸 열리는 거야 이거? 오, 오르간? 아, 그가 오신다. 어, 뭔 소리야? 어이, 불길해. 불길한 사운드. 뭐지? 오! 왜 이렇게 여기는 문이 다 열리지? 이번에는 맵이 넓어졌네? 여기도 바이올린 있고요. 잉크 꿀꺽! 이거 먹는 거야 주인공이? 아, 만화 그리는 게 있군요. 화났을 때, 역겨울 때, 행복할 때, 슬플 때. 뭐야 이거? <laughs> 표정이 다 똑같이 생겼잖아. 이래가지고는 얘가 화났는지 슬픈지 알 수가 없잖아, 이 얼굴 보고는. 그치 얘야? 어, 뭐야 이거. 네가 화났는지 아닌지 알 수가 없어. 그치? 어!
Well, there's the pump switch All right, but that's one hell of a leak blocking the door.
부숴버렸어!
If I could just stop that ink from flowing, maybe I can get in.
여기 잉크가 흐르는 걸 막으면 들어갈 수 있다는 것 같은데? 어, 지금 안 들어가지죠? 아, 세상에. 아, 잠겼네? Closet? 옷방인가, 옷방? 어, 이 층이 있네? 아, 나 맵 넓은 거 싫어요. 이 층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복층 같은. 아! 여기 아까 우리가 내려다보던, 잠깐만. 여기 아까 나를 내려다보던 사람이, 사람이 아니지. 제가 저기가 있네? 뭐야 이거? 기록. 어, 노르만 포크의 음성 기록입니다. 어! 어, 안 꺼진다, 안 꺼진다! 이런. 꺼지지 않는군요. 지, 쟤한테 가볼까? What the? 없어졌네? 어, 저기 있네? 언제 저기로 갔냐? 이런. 너 언제 거기로 왔니? 다, 와! 뭐야? 아, 무슨 소리야? 오, 역시 이런 공포게임은 헤드셋을 끼고 사운드를 빵빵하게, 아주 빵빵하게 틀어놔야. 또 없네. 어, 이거 두 마리? 밴디가 더블! 두 마리? 아, 두 마리 하니까 두 마리 치킨 먹고 싶네. 치킨 시켜 먹을까? 틀어주, 어? 언제 또 틀어갔냐? 틀어줘야지. 이거 틀어놓으면 꺼지고 틀어놓으면 꺼지고 이런 건가? 계속 틀어야 되나봐요. 가보자. 쉿. 오케이. 세 마리 됐니 너희들? 그대로 두 마리네? 이게 불이 꺼져야 한 마리가 늘어나나? 다시 올라가 봅시다. 어, 아, 이게, 이게 꺼지는 소리였구나. 아, 이렇게 켜야 되나 보다. 켜고 내려가면은 아마 마리가 또 바-, 변경돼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증식시키나? 뭐 바이러스 증식 게임이야? 어, 증식했다. 분열했다, 분열. 세포 분열했다. 안녕 얘들아. 야, 빨리 꺼져. 그렇지. 세 마리. 몇 마리까지 늘어나야 되나? 한 다섯 마리? 깔끔하게 한 다섯 마리? 아니면 여기 하나, 둘, 셋, 넷. 콩나물 머리가 네 개. 네 마리인가? 네 마리가 됐네. 빼꼼? 야, 이제 너희들 거기 다 찼네. 나도 이제 다리가 아파오는구나. 이제 끝내자. 어, 네 마리. 설마 이 의자를 다 채워야 됩니까? 이 의자를 다 채울 때까지 하면은 너무 지루할 것 같은데? 설마, 설마 그렇게 게임을 만들진 않았겠지.
어, 몇 마리야? <laughs> 야, 이거 다, 다 앉을 때까지 해야 되나 보다. 레알 진짜 이렇게 만들었네? 다 앉을 때까지 이렇게 해야 되나 보다. 아니 아니 방심하면 안 돼. 긴장해야 돼. 이렇게 뭔가 아 이거 끝날 때까지 반복해야 되나 보다 하고 마음 편하게 왔다 갔다 할 때 갑자기 빵 하고 나올 수가 있어요. 공포게임이란 원래 그렇게 허를 찌르는 게임이죠. 알고 보면 이거 내가 악마 아니야? 내가 나쁜 놈인 반전 그런 거 있는 거 아니야? 안녕 얘들아. 자, 이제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기무낙지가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자, 관중들은 박수를 쳐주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 음악이 있네? 악보가 있네요. 어. 세상은 요지경. 어, 뭐야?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아, 딱 맞네. 자, 이제 얘들아 노래를 시작하자. 너희들 언제까지 그렇게 왔다 갔다 말 거니? 어, 마이크가 있네. 자, 자, 아, 아, 하나 둘. 아, 아, 하나 둘. 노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그냥 계속 왔다 갔다만 하면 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이미 늘어날 대로 늘어났습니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맞나 보네요. 뭔가 쓰레기통 같은데? 어, 있었다라는 아까 텍스트를 본 것 같은데 여기 열쇠가 있었군요. 좋았어. 그럼 일단은 옷장 열쇠를 먼저 열어야 되겠습니다. 어, 옷장으로 갑시다. 오늘도 길치 바이러스는 여전히 발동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아니고 여기지, 여기지. 여기, 여기. 오케이. 어, 열렸어. 여기 뭐가 있는 거지? 잉크? 어, 음성 기록 있어요. 세미의 Sanctuary? 여기 뭔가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바이올린, 어, 그 다음 반조, 드럼, 베이스, 악기 이름들이 순서대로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What the? 안녕! 아, 깜짝이야. 이제 저 친구는 별로 무섭지 않아요. 여기, 어?
I know there's something I've got to do in here, but I feel like I'm missing something.
여기 뭔가 있다는 이야기죠. 여기서 아까 그 악기 말한 거를 순서대로 돼 있었으니까 한번 해볼까요? 이게 베이스인 것 같죠? 이게 드럼이고, 어, 이게 바이올린? 바이올린이 먼저였던 것 같은데? 바이올린, 그 다음 밴조 있었는데, 밴, 이게 밴조인가? 밴조? 그 다음에 드럼? 베이스. 이게 베이스겠죠? 예, 아닌가? 아니면 여기 혹시 불을 켜놓고 해야 되나? 한번 불을 켜놓고 와볼게요. 저 불이 자동으로 꺼지는 걸 보니까 불이 꺼지기 전에 아마 뭔가 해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좋았어. 여기 불 켜고. 안녕 얘들아. 좋았어. 내려가서 한번 작동시켜보죠. 아, 순서를 까먹, 까먹으려고 하네. 오래되니까. 야! 얼른 가자! 바이올린, 밴조, 드럼, 베이스. 어! 어! 어때서? 어! Enter the sanctuary. 어디가 열린 거지? 뭐, 뭐가 열리는 소리가 났는데? 어! 여긴가? 아, 문이 열렸네. What the? 이게 잉크를 흐르게 하는 거죠?
Okay, that should do it.
어. Return to Sam이죠. 와우! 깜짝이야. 까꿍? 어디? 아하! 오케이. Come here! 너희들은 무섭지 않다. 내가 칠 강짜리 도끼로 너희를 제압해주지. 와우! 만, 만, 어! 와! 오! What the, 오. 허! 덤벼라! 오케이. 우와. 끝인가? 또 있네? 어! 끈질긴 녀석들. 오케이. 저기도 괴물 있는 거 아니야? 너 괴물 아니니? 어. 오케이. 또 나와! 더 있는 거 알아. 어. 끝인가? 어, 됐어요. 어. 여기는 왜 있는 거지? 이미 내가 지나간 자리인데? <laughs> 쭉 가면 이제 세미의 사무실로 들어갈 수 있겠죠? 여, 여기입니다, 여기. 오케이. 뭐 없나 보고. 호이! 펌프 컨트롤, 오케이. 어, 뭐야. 갑자기 불이 왜 들어왔어? 음악? 음악? 업적 달성. Coast coast. 어, 음악 좋은데? 아, 내가 좋아하는 이 약간 재즈한 느낌의 피아노인데요? 어, 좋은데? 내 스타일이야. 어. 오케이, 이제 계단으로 갑니다. 갑시다. 이 그림 원래 있었나? 원래 있었겠지? 기분 탓인가? What the? 어?
Rest your head.
어?
It's time for bed.
누구야? 아까 그 사람이다.
There we go now, nice and tight.
어, 세미 로렌스네.
We wouldn't want our sheep roaming away now, would we?
당신 여기서 뭐해?
No, we wouldn't. I must admit, I am honored you came all the way down here to visit me.
너 옷은 왜 그래?
It almost makes what I'm about to do seem cruel.
얘 잉크 괴물처럼 됐네?
But the believers must honor their Savior. I must have him notice me.
아, 누구 섬기는 사람 있나 얘가?
Wait, you look familiar to me. That face.
나 알아보겠어?
Not now, for our Lord is calling to us, my little sheep. The time of sacrifice is at hand.
뭐야, 희생을 하자고? 뭔 희생?
And then I will finally be freed from this prison, this inky, dark abyss I call our body.
아, 얘가 무슨 잉크의 저주를 받아서 여기 갇혀있었나 보다. 잉크, 지금 잉크가 됐네?
Quiet. Listen, I can hear him crawling above, crawling.
어, 위에서 기어다니고 있어.
Let us begin. The ritual must be completed.
뭐야 이게?
Soon he will hear me. He will set us free.
He will set us free. 오, 얘 잉크가 됐죠? 잉크 괴물 됐죠 지금? 자기 육신을 잃고 잉크 괴물이 됐나봐. 뭔가 저주 같은 게 있어.
Sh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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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time for sleep.
양아 양아.
Rest your head. It's time for bed.
나를 제물로 바치는 거구나.
In the morning, you may wake, or in the morning, you'll be dead.
내가 제물이야?
Hear me, Bendy.
어,
Arise from the darkness.
밴디를 불러내고 있어.
Arise and claim my offering.
Oh my God. 아니야, 이거 이럴 리 없어, 이럴 리 없어.
Ink demon, show your face and take this tender sheep.
What the?
No, my lord, stay back.
어?
I am your I am your
Oh my God. 어떻게 된 거야? What the? 어? 나 무기가 무기가 없어, 무기가 없어, 무기가 없어. 나 도끼가 없는데? 내 도끼, 내 도끼, 내 도끼. Where is my axe? 으아! 으아! I'm barbarian. 으아! 어, 나는 거칠 것이 없다. 어! 음, 음, 음. 좋았어. 어, 어, 으아, 으아. 어, 내 도끼. 도끼 깨졌나? 잠깐만, 안 되는데? 나 이게 와! 어! Run away! 티티티티티! 아! 살려주세요! 어, 문이 열렸어. 와! 어! 어! 끝났나? What the?
Hello? Someone there?
아, 주인공 왜 이렇게 침착해 이거?
I know you're in here. Come out and show yourself.
나와서 모습을 보이세요. 누구야? 어? 어? 넌
Boris?
End chapter.
아, 마지막에 그 처음에 그 장기가 빠져있던 이상한 그 죽은 줄 알았던 녀석이 나왔습니다. 이게 와, 스토리가 흥미진진해지는데요. 챕터 투 여기까지였습니다. 아, 챕터 쓰리 이거 내용이 상당히 기대되는데 이게 챕터 파이브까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예고가 되어 있더라고요. 아, 챕터 쓰리는 과연 어떤 내용일지 출시하면은 바로 플레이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은 게임 추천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Bye. 밴디 will return. <laughs> 어? 끝난 거 아니었어? 뭐지 이거? 죽었구나! 아까 그 가면 쓴 세미 로렌스.